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우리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신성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가져오셨습니다. 이제 나는 신성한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이 생명은 빛의 생명이며 어둠을 몰아내는 생명이며 생명을 살려내는 생명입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 생명의 빛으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월 칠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영화롭게 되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록된 주 예수님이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과 우리와의 하나됨을 완벽히 축약된 감동적인 선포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십이 절에서 하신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엄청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영광은 아름다움, 탁월함, 성공, 위대함, 번영을 의미합니다. 영광은 건강을 포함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하나님은 당신이 아픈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항상 건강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영광의 삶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은 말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도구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당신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성경은 새로운 피조물인 당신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당신은 영화로워졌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게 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영화로워졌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당신의 직업, 재정, 가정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시오.
이렇게 자주 선포하십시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화로워졌습니다. 내 삶은 더 이상 죄와 어둠과 질병의 다스림을 받지 않습니다. 나의 삶과 가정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나는 항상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삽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빛이며 하나님의 표현이며 하나님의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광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케 하셨고 빛의 생명과 빛의 본성과 빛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살게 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신성하고 기이한 빛이 표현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빛은 이 세상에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으로, 탁월함으로, 위대함으로 보여지고 나타나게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의미는 우리의 죄와 죄로 말미암은 형벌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었고 그 영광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이제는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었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빛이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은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이 빛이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빛이 된 것입니다. 이제 이 세상과 세상의 사람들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게 됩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탁월함을 보게 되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볼 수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신성한 생명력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위치와 자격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영광스럽게 하셨다는 것을 아십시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스럽게 되었다. 나는 빛나고 있다. 내 안에 생명의 빛이 있고 내 삶에 생명의 빛이 비춰지고 빛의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다. 내 삶엔 더 이상 어둠과 어둠에 속한 것들이 다스릴 수 없다. 불안이 다스릴 수 없고 두려움이 다스릴 수 없고 우울과 낙심과 절망이 나를 다스릴 수 없다. 오직 내 삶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평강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으로 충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따라 생각하며 말씀을 따라 말하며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스스로를 구원받은 죄인으로 여기거나 이 세상에서 적당히 문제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저는 괜찮습니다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며 여러분 안에 주신 생명의 빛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빛의 열매가 나타나고 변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확신하십시오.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의 영광을 다스리고 나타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나의 삶은 신성한 아름다움, 탁월함, 성공, 위대함의 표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화롭게 되었고 나는 건강, 부요, 온전함과 평안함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의 영광을 다스리고 나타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나의 삶은 신성한 아름다움, 탁월함, 성공, 위대함의 표현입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화롭게 되었고 나는 건강, 부요, 온전함과 평안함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는 고백기도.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님 이름 안에서 내가 내어드리기만 하면 주님께서 내 상황들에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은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 주님께서 주님이 예비하신 최고의 경로를 따라 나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오늘 주님께서 내게 만나도록 계획하신 사람들만 만날 것이며, 내가 듣도록 계획하신 것만 들을 것이며, 내가 말하도록 계획하신 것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의 기름 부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능합니다. 나는 오늘 예수 이름 안에서 빛 가운데 걷습니다. 오늘 제 삶에서 만나는 사람 중에 우연히 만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스리는 영이 오늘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두려움을 거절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나는 오늘 실패를 거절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승리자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나는 정복자보다 더한 자입니다. 내 안에 주님의 임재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탁월한 영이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어리석은 행동이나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내 영을 지키며 성령님과의 교제가 나에게 지혜로운 모략을 주십니다. 나는 오늘 성령님을 통해 사람들을 대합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과 상황과 사람들을 봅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오늘 내 삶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것들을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받습니다. 또한 나는 오늘도 주는 자입니다. 나는 예수 이름 안에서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몸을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내 몸의 모든 조직과 모든 뼈들을 성령님께 내어드립니다. 나는 오늘 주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주님, 나를 통해 말씀하시고 나를 통해 움직이시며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옵소서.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신성한 건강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내 몸에 질병이나 약함이나 고통이 있는 것을 거부합니다. 내 몸의 모든 세포 조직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졌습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신성한 건강을 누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명철의 영과 지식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하는 것으로 인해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그것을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 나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역사할 것이며 내 입은 그것들을 계속 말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내가 받은 계시들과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말할 것입니다. 열방이 나를 기다리고 있으며 나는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셨습니다. 나는 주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나는 세상에 전할 메시지를 가지고 있고 그들은 그것을 들을 것입니다. 세상이여, 기대하라. 내가 가고 있다. 주님, 귀한 자녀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기름 부음이 그들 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만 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떤 악한 세력도 그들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가 내 아내의 입에 있고 그의 심령에 있습니다. 내 아내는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나의 직원 하나하나를 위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으로만, 하나님의 생각으로만 살 것입니다. 그들이 움직이는 모든 길에 아무도 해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에 있고 또 그들의 입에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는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힘차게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내가 만나는 모든 일에 승리합니다. 나는 오늘도 전진하며 승리합니다. 영광의 왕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주님께서 제게 보내주신 사랑하는 우리 셀 식구들을 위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할 것입니다. 그들 안에 있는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며 성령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계시하실 때 그들은 민감하게 반응하며 영광에서 영광으로, 능력에서 능력으로 전진합니다. 그들은 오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최고의 복의 길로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 최고의 호의를 받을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영혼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들은 성장하고 승진하며 전진합니다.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함께함으로 그들은 승리의 복으로 오늘 하루를 마칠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